내가 만약에 인기마를 인정할 수 있다면 십육 구 마번을 불렀겠죠. 인기마들이 능력마가 아니야. 이 게임은 내가 판단하건대 왜 잘 타는지에 대해서는 여기에 써놨고 왜 인권위를 세게 받는지 아실 거야. 이게 내 몫이야. 자, 어제 십이 경주 볼까요? 역배당마 좋아. 사실 십이 경주는 마번이 없어요. 한 마리만 얘기했어요. 한 마리만 얘기하죠. 솔직히 인기말 다 못 믿겠고 이번 주 십 조 마필들 많이 부르는 이유가 분명한 보던 중 가장 좋은 마필 잘 타주기를 기대하며 한 마리만 십 번 두손 오픈. 여기서 결과적으로 두손 오픈이 대가리 왔어요. 근데 그걸 얘기하려는 게 아니에요. 여기에 포인트가 있어요. 이게 아니에요. 포인트는 이거예요. 솔직히 인기마를 다 못 믿겠고 내가 만약에 인기마를 인정할 수 있다면 십육 구 마번을 불렀겠죠. 인기마들이 능력마가 아니야. 이 게임은 내가 판단하건대 그건 누구나 올 수 있어. 근데 후차가 잘 모르겠어. 나는 십은 잘 탈 것 같아. 왜 잘 타는지에 대해서는 여기에 써놨고 또 그동안도 문자 받으신 분들이 아실 거예요. 왜 인권위를 세게 받는지 아실 거야. 이게 내 몫이야. 만약에 두손 오픈 갖고 삼복을 사든 복연식을 사든 복승을 사든 뭐 연승을 사든 아니면 삼쌍을 사든 뭐 쌍승은 빼고 여섯 개 마권지 어떤 마권을 선택하든 간에 내가 이겼다. 그거는 빠타의 몫이야. 이게 영역이 전혀 다른 거예요. 근데 자꾸만 착각을 해. 나 같은 사람들은 진짜 경마를 잘하니까 내가 문자 신청해서 인생 바꿔봐야지, 경마 이겨봐야지. 못 이겨준다니까. 내가 정말 이길 수 있으면 배팅을 해. 배팅은 진짜 어렵고 정말 힘들어요. 그래서 나 같은 사람들이 필요악이에요. 필요한 거야. 그리고 각자 영역에서 잘 할 수 있는 거 하면 답이 나오는 게 경마예요. 내 몫은 뭐냐? 그냥 팬들이 안 보는 거, 못 보는 거, 그걸 봐주는 거. 어떤 눈으로? 냉정한 눈으로. 왜 냉정한 눈이냐? 돈이 안 들어가요. 돈 배팅을 안 해요. 돈이 안 들어가요. 그러니까 판을 냉정하게 볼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내 돈이 죽었어. 냉정하게 볼 수 있어요? 못 보지. 아무도 못 봐. 왜? 내 돈이 들어갔어요. 그래서 이 판을 냉정하게 볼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. 그게 나 같은 사람이에요. 그걸 바탕으로 돈을 만드는 건 배터의 몫이야. 물론 결과가 좋지 않아요. 매번 좋지 않습니다. 근데 그 이유는 우리는 결과를 가지고 예상하는 사람도 아니고 결과를 가지고 배팅하는 사람도 아니에요. 결과를 유추할 뿐이에요. 그래서 꼭 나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진짜 나한테 날 이길 사람 아니라 내가 배팅하는데 도움이 되냐 안 되냐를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지. 금년의 경마는 작년하고 달라요. 잘해야 돼. 나는 내 몫 할 거니까 배팅을 잘하세요. 하루에 삼만 원입니다. 근데 경주 열일곱 개예요. 열일곱 개를 하면 나눈, 굳이 나눌 필요는 없지만 나누면은 한 경주에 천칠백육십 원 정도 돼요. 천칠백 원 내고 이런 문자. 이건 최상이야. 결과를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우리 같은 사람들은 절대 이겨줄 수 있는 사람 상관없어요. 그래도 못해. 대신 난 도움이 돼요. 내가 왜 본장 가는지 아세요? 돈값 하려고. 왜 날돈 뛰어다니는지 아세요? 돈값 하려고. 왜 경마일날 잠 못 자면서 새벽까지 경주 분석하는지 알아요? 돈값 하려고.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. 배팅 꼭 잘하세요. 그리고 복귀, 경주 복귀 제일 쓸데없는 거 하지 말고 배팅 복귀하시고 배팅 정말 잘하시길 다시 한번 부탁 말씀드리면서 물러갑니다.